예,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매 물건입니다. 경매가는 최저가는 1268만엔, 보증금은 317만엔입니다. 기준가는 1585만엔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샤쿠치켄이라서 그 위에 땅은 빌려서 자기 건물만 각 매매됩니다. 건축 연도는 2001년도 5월달이고 1층, 2층, 1층이 40.43헤베 요 건물입니다. 그 다음에 2층이 38.47헤베. 또 장소는 동경 에도가구 미나미 고이와 산점의 니지로쿠는 니입니다. 26의 2번지입니다. 그 다음에 땅세는 매달 14,000엔, 14,000엔 냅니다. 땅세는, 예, 월. 갱신은 23년, 레와 23년이니까 20년간입니다. 2041년도까지 사용권입니다. 2041년도까지. 또 그거는 다음에는 또 갱신이 또 거의 80% 이상 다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단지 변수는 지대가 땅값이 올라가고 그에 따라 지대는 좀 변동될 수 있는 가능성은 별도로 있습니다. 요 뒤에 주변 환경들이고 요거는 지상권만 합니다. 지상권, 지상권. 네, 그 대신에 지상권을 할 때는 땅 주인의 허락이 필요합니다. 땅 주인의 동의가 있어야지 되니까 그 부분이 다른 물건하고 좀 다른 점입니다. 여기 보시면 뒤쪽이니까. 네, 주변 주택가입니다. 주택가. 목조 2층입니다. 목조 2층 건물이니까. 동경 에도가구 미나미 고이와입니다. 고이와. 1층, 2층 방 도면은 화면 제일 뒤쪽에 영상 게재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바로 나와서 대로변입니다. 4차선 도로죠. 2차선, 2차선, 폭넓은 2차선입니다. 그 바로 뒤에니까 교통 쪽으로는 괜찮은데, 근데 지상권만이니까 예, 주변 환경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조용합니다. 거의 토요일 날 제가 촬영을 하니까 쭉 보시면 조용하고, 요건 뒤쪽, 다른 사람의 주차장을 통해서 뒤쪽을 한번 촬영하겠습니다. 요게 저 주차장 통해서 저 보이는, 예, 저 주차장 들어가서 건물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. 들어가서 저 회색 건물입니다. 회색 건물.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게 이제 지상권 매매고 경매고 사용권은 20년 계약인데 2041년도까지고 1층이 40.43헤베, 2층이 38.47헤베, 거의 한 80헤베. 1층이 방 2개, 2층이 1LDK living 있고 저 건물입니다. 뭐 경매 물건도 중요하지만 주변 환경도 참 중요하니까 주변 도로 상황, 이런 입지 조건들도 한번 보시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 이제 건물이 대상 위치도, 그 다음에 안에 1층, 2층 도면입니다. 뭐 요거는 건물 전경, 안에 내부, 보통 일반 일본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